네, 안녕하세요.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U 시즌 투 진행의 김효선입니다. 아, 정부의 부동산 안정화 대책이 어느 정도 효과를 내면서 지난해 가계 여유 자금이 전년 대비 큰 폭으로 또 상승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정부가 신규 주택 공급 확대 그리고 대출 규제 등과 함께 아, 또 지난해는 분양가 상한제 도입까지 발표를 했었죠. 그렇다 보니까 여유 자금이 어느 정도 좀 모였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속속 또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여유 자금을 가지고 부동산 투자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희 방송 함께 하시면서 오늘도 올바른 전략들 세워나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방송 시청하시다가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다면 연락주세요. 저희 무료 상담 전화 열어두고 있습니다. 공이 일육삼팔 삼구일공 번, 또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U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네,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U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도 함께하는 든든한 전문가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지민 소일섭 전문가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한 분 한 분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인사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지민 전문가부터 인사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김지민입니다. 아, 눈부시게 아름다운 사월도 곧 끝나가네요. 아, 빨리 우리 대한민국이 코로나십구를 무찔러서 마스크가 없는 세상에 살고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알찬 정보 함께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 모두가 좀 더 편안하고 또 안정된 생활할 수 있도록 좋은 정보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소일섭 플러스 U의 어, 우리 소일섭 전문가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소일섭입니다. 어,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외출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좋은 점은 있습니다. 어, 이런 부동산에 관련된 어, 정보 시청률이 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어, 어떻게 보면 어, 집안에 계실 때 이렇게 좋은 정보들을 어, 내가 또 공유할 수 있고 그것을 내가 가지고 있음으로 인해서 어, 이렇게 사기를 안 당할 수 있다는 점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꼼꼼하게 정직하게 잘 풀어 나가겠습니다. 소일섭입니다.
네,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U의 두 전문가분들 다 모시고 이제 알찬 정보들 꼭꼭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이번 시간들 어떤 이야기들 준비되었는지 또 좀 만나봐야 되는데요. 특히 지난 시간에 어떤 토지가 좋은 임야인지 또 우리가 임야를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정보들을 좀 전해드렸습니다. 이어서 오늘 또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떤 정보 기다리고 있는지 바로 김지민 전문가에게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마찬가지로 임야 투자 시에 주의해야 할 점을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임야 투자에 대해서 좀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이 또 마련이 됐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임야라는 게 어떤 건지 또 임야를 어떤 식으로 우리가 보고 또 접근해 나가야 되는지 좀 간략하게 전해드렸는데 깊숙하게 이번에는 사진도 또 보면서 좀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이야기 우리 소일섭 전문가께서 좀 전해주실까요?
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임야에 대해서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어, 지난주에 또 이렇게 어, 어떤 임야가 좋은 건지 이런 부분들을 풀어봤습니다. 오늘도 어, 이제 어떤 임야가 안 좋은 어떤 부분, 서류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풀어나갈 건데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기획부동산을 잡으려고 이 방송에 나온 건 아닙니다. 하지만 어, 내가 토지 투자에 대해서 어떤 어디에다가 투자를 해야 내가 손실을 어, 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획부동산이 어, 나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지, 이런 부분들을, 그래서 서류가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도로가 중요한 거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화면을 통해서 꼼꼼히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자, 똑같이 여기도 어, 세종시입니다. 자, 세종시, 자, 여기까지 지금 현재 어, 도시구역입니다. 도시개발을 하고 있는 지역이고 그 도시 지역 옆에 있는 임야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자, 임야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어떤가요? 지금 도로는 요렇습니다. 도로. 자, 도로가 요렇게 그려져 있는데 여기하고 지금 도로하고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떨어져 있으면 요 토지는 건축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지적도를 보니까 자, 요 앞은 논밭이네요. 그 뒤에가 임야입니다. 자, 근데 이 임야가 요 주변이 다 지금 사실 또 폭탄 맞은, 자, 그래서 일명 기획부동산이라고 하는 겁니다. 건축할 수 없는 요 일대 토지를 다 어, 사실 전체적으로 따져보면 한 수천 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왜 이 옆에 도시지역, 도시지역이 확산되면 바로 옆이기 때문에 아, 내 토지도 금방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임야는 절대로 도로, 내가 단기에, 내가 단기에 그래도 수익을 보려면 정상적인 어, 임야에 투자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어, 여기서부터 똑같이 어, 건축행위를 할 수 없는 도로를 확보를 하지 않았습니다. 자, 서류를 볼까요? 서류는 사실 상당히 좋습니다. 자, 뭐냐면 지목은 임야지만 용도, 용도 중요하다고 그랬죠? 자, 용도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백 평에 이십 평을 건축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만 확보해도 아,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제가 볼 때 여기 임야가 그렇게 경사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서류상에 보니까 또 준보전산지가 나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서류로는 준보전산지는 좋은 토지를 이야기합니다. 임야 중에. 근데 그 토지가 좋으려면 도로를 확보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어, 맹지란 얘기죠. 거기에다가 또 중점 경관지구 구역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역마다 이렇게 있는데 요 토지 같은 경우는 지자체에서 심의를 받아야 하는 토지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토지 서류상에는 보전관리지역의 성장관리 지역까지 다 있는 토지입니다. 그래서 메인 도로에서 이 임야까지만 도로를 확보를 했어도 참 좋은 토지가 될 수 있는데 기획부동산에서는 자기네 땅만 팔려고 하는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손해를 보는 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도로, 항상 도로를 낀 임야를 생각하시면 되고, 자, 요 부분 보시죠. 자, 요 부분은 여기도 솔직히 요 안에 이렇게 도로들이 있지 않습니까? 똑같은 임야입니다. 그래서 도로를 확보를 하고 있어야 단지형에 투자를 해야 손실을 막을 수 있다는 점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임야 투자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주의해야 되고 또 꼼꼼히 살펴봐야 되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소일섭 전문가께서 추가적으로 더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신 것 같은데 뭐 어떤 부분일까요?
네, 거기에 자 보실까요? 아까 제가 얘기했죠. 성장관리 방안에 적용을 했습니다. 세종시는. 그래서 이천십육 년 팔월부터 신도심 주변 여섯 개 면에 성장관리 방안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임야 같은 경우에는 관광농원이나 뭐 버섯재배사, 제재소, 개간 허가 후 임야를 훼손 시에는 중요합니다. 십 년 동안 주택 개발이 불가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사실 꼼꼼히 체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단기에 수익을 보려고 했는데 저런 부분들이 걸려 있으면 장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팁은 어, 예를 들어서 임야가, 임야가 목장부지로 돼 있는 임야들이 있습니다.
목장부지를 초지로 돼 있을 때는 똑같이 십 년 동안 어떤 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임야인데 목장부지는 어때요? 나무가 하나도 없죠. 다 초지로 돼 있기 때문에 아, 여기에다가 그냥 건물만 지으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서류로는 초지로 돼 있을 때는 어, 십 년 동안 건축 행위를, 어, 가 불가한다는 이런 점을 꼼꼼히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투자 시에 유의해야 하는 부분들 짚어드렸습니다. 어떤 투자든 우리가 세 번, 네 번씩 또 확인하고 살펴보고 그 다음에 접근해 나가야 되는 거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임야라든지 토지 투자 여러분들 접근해 나가셨을 때는 더 많은 부분들을 살펴보고 준비하고 그렇게 투자 계획을 세워 나가셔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계속해서 방송 시청하시다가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다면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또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 문자 함께 열어두고 있습니다. 우리 김지민 전문가에게도 추가로 체크해야 되는 부분들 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부분들 알아두면 좋을까요?
아, 네. 임야 투자 시에 개발이 제한될 수 있는 임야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요. 보존산지, 산림보호구역, 분묘기지권 등의 여부를 살펴봐야 합니다. 산지는 보통 보존산지와 준보존산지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구입한 임야가 보존산지에 포함이 되는 경우에는 전원주택이나 공장 등을 짓는 개발 허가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반면에 준보존산지 같은 경우는 규제가 많은 보존산지와는 다르게 전원주택이나 펜션, 숙박업소 등 다양한 용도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산림보호구역 내에 있는 임야도 보존산지와 같이 개발이 힘들기 때문에 구입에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분묘기지권이 있는지도 파악해야 합니다. 분묘기지권이란 남의 토지에 무덤을 둔 경우를 말을 하는데요. 관습법상 인정되는 법정지상권의 일종으로서 만약에 분묘기지권이 성립이 되는 임야라면 아무리 토지 소유자라 하더라도 그 무덤을 마음대로 이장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개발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특히 분묘기지권의 경우에는 등기, 등기부 등본에 나와 있는 권리가 아니고요. 직접 현장 조사를 통해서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투자 전에 임장은 필수입니다.
네. 자, 모든 투자에 있어서는 임장활동 빠질 수가 없겠죠. 어떤 토지인지 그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토지 이용 확인원 꼭 보시는 방법들 세 번, 네 번 또 저희 소일섭 전문가와 함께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 한 번 더 소개해 드릴게요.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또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 여러분들 위해서 열어두고 있는 전화니까 편하게 연락 주셔서 소일섭 전문가와 함께 좀 더 나은 그런 전략들 세워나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서서 우리 소일섭 전문가가 또 이제 세종시 투자하는 방법들 그리고 유의사항들 좀 알려드렸는데 더 깊숙한 정보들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들이 좀 남아있을까요?
예, 보시면 어, 취락지역 중점 경관관리구역. 그러니까는 제가 아까 요 서류상에 요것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게 있으면 지자체에서 어, 심의를 받아야 되고요. 그러니까는 건축행위를 할 때 미관, 미관상의 그런 부분들을 어, 심의를 받아야 되는 부분입니다. 물론 어, 주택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괜찮지만 다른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내가 어, 투자를 했을 때는 어떤 들어오는 어, 허가 나는 부분들이 제재가 있으면 어, 투자로서의 그렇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꼼꼼히 따져야 되고, 또 하나는 이렇게 뭐 레미콘 공장이나 뭐 아스콘 공장, 뭐 그다음에 도축장, 고물상, 석제품 이렇게 제조, 석제품 제조까지 또 환경을 위해서는 어, 시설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세종시는 꼼꼼히 어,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또 투자처로 적합하지 않은 임야에서는 토지 허가구역이 아닌 곳을 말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어, 사실은 요렇게 어, 내가 여기에 토지를 투자를 했는데 여기를 개발하기 위해서 토지 허가 구역으로 묶은다고 그래요. 그럼 시청자 여러분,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어, 보편적으로 묶는다고 하니까 나쁘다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사실 많습니다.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 수용되는 게 아니고 외지인의 투자를 막기 위해서, 투기를 막기 위해서 토지허가구역으로 묶어놓는 겁니다. 보통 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다 풀어주기 때문에 이 지역이 예를 들어서 투자처로 했을 때 토지허가구역이 아니었다면 어, 그렇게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보편적으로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미리 토지 허가구역으로 묶어놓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또 따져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자, 서류상에 봤을 때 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사실 다 아는 내용들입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이 뭐라, 이 방송용어로 뭐라 이렇게 사탕발림의 말일까요? 그러니까는 내가 기동량으로만 듣고 아 이게 이 땅이지만 뭐 나중에 개발 위해서 뭐 밀린다 임야가, 그런 부분 없습니다. 믿지 마십시오. 왜냐면 서류가 확인해 주는 거고 사람의 말을 믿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야? 이 임야가 군사보호구역이다. 그러면 어떤 건지를 확인해, 탄약고라든지. 자, 내, 어, 지도상에는 군사보호구역이 나오지 않습니다. 또 제가 어, 작년에도 말씀드린 교도소, 교도소도 어, 지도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셔야 되고, 뭐 그린벨트, 상수도 보호구역, 뭐 자연공원구역, 임야가 이미 공원으로 지정돼 있는데 그 토지를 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원이겠죠. 오히려 이거 아십니까? 공원이 있으면 공원 주변에 건축할 수 있는 토지를 가지고 있는 게 오히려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법으로 공원이 있으면 그 주변에 개발을 할 때 아파트가 삼십 층 이상 허가가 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부분들을 따져보면 좋은 정보들을 또 얻을 수 있는 겁니다. 또 문화재 보호구역 아시죠? 문화재 보호구역에는 개발 안 되는 거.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들을 어, 서류로, 서류로 확인해야 됩니다. 말로는 확인이 안 됩니다. 이 토지가 뭐 문화재 얘기해 주지 않기 때문에 서류로 꼼꼼히 따져야 되고, 생태계 보존구역, 어, 더 안 좋죠? 전혀 건들지 못하는 임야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거기에다가 뭐 백두대간은 뭐 방송에서도 많이 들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개발에 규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잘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지형적으로 또 적합하지 않은 게 뭐냐면, 임야는 무조건 정말 중요합니다. 이 경사도 이십오 도. 왜? 대한민국의 임야 중에, 자, 용인은 십오 도가 넘으면 건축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어느 지역은 십 도가 넘어도 임야가 건축허가가 안 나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꼭 체크해야 됩니다. 자, 요렇게 됐을 때 내가 집을 지어야 되는데 이 꼭대기에다가 집을 지을 수 없죠. 왜? 미관상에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거대한 임야들이 밀릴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 이제는 난개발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꼼꼼히 체크해야 되고요. 체크해야 되고, 더군다나 또 해발 삼백 미터 이상의 임야는 오 분 능선 위에 고도 제한 지역이 있습니다. 법으로 고도를 제한하기 때문에, 자, 여기에 예를 들어서 아파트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비행기가 지나가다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런 제한들이 다 있습니다. 비행기 가는 길들이 있고 다 그러기 때문에 임야를 선정할 때는, 어, 보통 우리가 뭐 산행을 하던 뭐 할 때 임야 밑에 임야인데 밭으로 경작하는 부분 아시죠? 거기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까지 경사도가 이십오 도 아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자, 또 하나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자, 어, 화면상으로 잘 안 보이시죠? 도로에서, 자, 요렇게, 이렇게 선을 그어서 자, 요런 분할 피하셔야 됩니다. 도로에서 붙어 있어서 참 좋았는데 요 토지만 좋은 겁니다. 요 토지만 건축행위가 되는 거고 나머지는 건축행위가 되지 않습니다. 참, 아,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좋은 토지를 오히려 망가뜨려 놓은 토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도로에 있는 부분서부터 요렇게 도로 지분만 넣어줘도, 요렇게 도로 지분만 넣어줘도 건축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일명 칼분할이라고 하죠. 그러니까는 건축 허가가 안 난다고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진행을 하지 않은 겁니다. 또 돈이 많이 들죠. 자, 임야는 건축의 갈, 이 임야의 이 도로 지분의 분할은요, 건축행위가 가능해야만이 이 도로 지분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액 투자할 수 있는 부분들이 단지화가 돼 있는, 저번 주에 말씀드렸듯이 단지화, 이렇게 단지화돼서 도로를 넣은 임야들이 다 건축 개발이 되기 때문에 지가 상승이 되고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이런 점들을 꼼꼼히 잘 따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 보면 내가 서류, 자, 요게 토지 이용 확인원에 사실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내가 직접 확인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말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묻지마 투자가 아니라 이렇게 서류를 따져서, 아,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요 오 번에 있다, 오임에 있다 그러면 건축행위가 가능한지를, 자, 분할도라고 그러죠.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손실을 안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건 뭘까요? 자, 누가 그러더라고요. 어, 제가 저도 옛날에 아시는 분이 경기도의 토지인데 이 토지가 상업지가 될 수 있는 토지라고 해서 임야를 샀습니다. 근데 임야를 사서 등기를 딱 받는 순간 제 생각이 난다고 합니다. 아, 사기 전에 제 생각이 났어야 되는데 알고 봤더니 똑같이 산 꼭대기 땅이에요. 대한민국에 요런 산 꼭대기 땅을 밀어가지고 상업지역을 만든 지역이 있을까요? 예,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자, 요건 뭐냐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과 자, 임야에 대해서 풀어줬지만 이제 농지에 대해서 이제 풀어드릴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해보세요. 자, 여기는 전형적인 농촌의 논밭입니다. 자, 요게 어떻게 바뀌었냐? 자, 빨간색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자, 이게 뭐냐?
상업지구입니다. 그래서 내가 투자를 할 때 어떻게 투자, 야, 자, 요런, 요렇게, 요런 정보만 내가 알고 있다면 요 안에 사실 도로 없어도 됩니다. 어차피 새로운 도로가 생기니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잘 체크만 한다고 하면 실패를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실패하지 않는 투자 방법 이렇게 좀 전해드렸습니다. 얘기를 좀 들어보면은 우리가 시즌 원에서 토지 이용 확인원에서 좀 살펴드리면서 도로가 있어야 되고 어떤 식으로 이렇게 임야가 조성되어 있는 곳을 바라봐야 되고 또 토지 이용 확인원 안에서 이런 용어들은 여러분 꼭 살펴보시고 투자 접근하시라는 말씀 이렇게 좀 전해드렸는데 아마 그 시즌 원을 열심히 보시고 또 잘 숙지해 두신 분들은 맞아 맞아 하고 고개도 끄덕끄덕하고 박수도 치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들 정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 번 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라도 지금 투자 계획 세워두셨던 분들도 한 번 더 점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토지 이용 확인원 그리고 임야 투자 방법들 이렇게 계속해서 전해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지도 보면은 뭐 여기는 좀 괜찮아 보이는데 여기는 좀 접근해도 괜찮을까? 이렇게 갸우뚱하는 순간들이 좀 있잖아요. 사진 하나가 더 준비되어 있거든요. 우리 소일섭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좀 소개해 주실까요?
예, 어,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내가 토지 투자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내가 단기 안에 수익을 볼 수 있을까? 가장 첫 번째가요. 사실은 내가 토지를 사서 내가 개발 행위를 하는 게, 건축 행위를 하는 게 가장 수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그렇게 건축 행위를 할 수 있는 토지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왜? 첫 번째가 개인 실수요자가 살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서 어, 그 주변이 개발되면서 아, 내가 전원주택이나 뭐 타운하우스나 그런 부분들을 지으려고 하는 개인 실수요자, 그러니까 바로 내가 이 토지를 투자했을 때 바로 건축행위가 가능한 토지를 내가 가지고 있어야 단기 안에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그랬을 때 단지화가 돼 있는 그런 부분들을 또 체크하면 소액 투자로도 가능하다는 점, 이런 부분들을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토지 투자하는 방법들 아주 세세하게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다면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 열어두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공이 일육삼팔 삼구일공 번 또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 열어두고 있습니다. 자, 아울러 저희 프로그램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이나 책임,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